풀악셀인데 뭐냐? 자, 어, 싼타페입니다. 싼타페 디엠이고요. 이십만 킬로를 주행하셨는데 어, 엔진 체크 경고등이 뜨면서 차가 뭐 잘 안 나간다고 말씀하시네요. 진단해 볼게요. 이지알 제어 회로 작동 범위 성능. 어, 이지알이 진짜 고장이 났을까요? 아니면 다른 게 고장 났는데 이지알 고장 났다고 떴을까요? 뭐가 고장일까요? 이거는? 이지알이 고장 났을 수도 있겠죠. 예, 그리고 뭐 다른 요인에 의해서 이지알이 떴을 수도 있겠죠. 자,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? 이지알 고장 코드가 피 공사공사가 떴다고 해서 이지알 액추에이터를 교체를 한다. 아니면 이지알은 고장이 안 났다. 다른 거에 문제가 있어서 이 고장 코드가 떴다. 자, 이엠에스, 이엠에스 맞나? 이엠에스가 도대체 뭐 하는 기고? 이 양념장에 이 뭐고 굽기를 때 치는 게 그게 이엠에스인가? 소거를 해볼게요. 오케이, 정상이네. 그냥 타면 되겠네 이제. 와봐, 소거하면 체크 경고등은 뭐 한 방에 없어집니다. 하, 이거 보니 또 영어고 숫자고 그림이고 뭐 알파벳이고 뭘 봐야 되노 도대체. 하... 모르겠다. 풀악셀인데 뭐냐? 장난치나 지금?
어머! 자, 이쪽에 있습니다. 예, 이, 이이지알입니다. 이이지알. 이이지알이고요. 아, 자, 제가 잭이 빠질래? 내 손톱이 빠질래? 아이고, 잭이 빠졌네요. 자, 핀이 많은데 이제 회로를 보면 이, 이 친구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어, 알 수 있겠죠. 그러면서 진단이 가능합니다. 뭐 당연히 못하니까 저는 적지 뭐 그 다음에 컴퓨터도 알아야 되니까 뭐 피드백 선도 있을 거고, 예, 그렇겠죠. 아, 이것도 빼는 게 또 좀 약간 어찌 보면 현장에서 기술이죠. 진단도 진단이지만 한번 멋지게 한번 한, 한 세, 망치질 한 세 방 정도로 한번 빼보겠습니다. 어, 시큼네. 어휴, 아궁이가 따로 없네요. 아궁이가. 어, 어? 자, 밸브 교체를 완료했고요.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 어, 밸브를 교환하고 나서 꼭 해줘야 되는 게 있습니다. 그거를 안 하시면 좀 그렇습니다. 지난번에 뭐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이미 지금 일을 하고 있네요. 예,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어떤 분이 이제 야, 니가 이지알 밸브 교체해라 해가지고 교환했는데 똑같노? 이렇게 하시는 분이 <laughs> 있었어요. 예, 그거는 이제 학습값, 예, 학습값 아시죠? 그거 안 해주면 안 됩니다. 꼭 해주셔야 돼요. 자, 그 이지알 액추에이터가 열렸을 때 어떤 이 실린더당 흡입 공기량의 변화를 보고 어, 다, 닫힌, 닫힌 고침, 열린 고착을 확인하고요. 그 이제 이거는 이이지알이기 때문에 저 배선에서 어떤 이 뭐 모타 작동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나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로 피드백 들어가는 신호를 다 체크합니다. 이거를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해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뭐 파형은 찍지는 않았어요. 그냥 뭐 특별한 건 아니기 때문에 파형은 안 찍었는데 뭐 상황에 따라 찍어서 점검하는 경우도 있겠죠. 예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쉽게 조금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해결을 해버리면 뭐 예를 들어서 조금의 전조 증상이 지금 아까 보셨다시피 알피엠이 삼천 알피엠 안, 안 올라가는 거 보셨죠? 분명히 차가 안 나간다 하겠죠? 지금 해볼게요. 예, 이제 <laughs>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분명히 고착, 고착이 돼 있었어요. 예, 고착되기 전 간헐적으로 어쩌다 한번 나타날 때 현상이 있어서 입고를 하면 어떻게 찾겠습니까? 진짜 뭐 한 달에 한 번 나타났다는데. 그러면 추측 정비할 수밖에 없습니다. 왜? 뭐 이지알일 수도 있고 뭐 브이지티 액추에이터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겠죠. 삼천 알피엠 고정되는 림폼이. 그러면 고객님은 손님은 뭔가를 하길 원하고 음한 거 수리할 수도 있어요, 물론. 근데 상당히 지금 불안하죠. 근데 정확하게 지금 진단은 안 나오죠. 이런 상황에서는 고객님 우리가 보니까 뭐 이거 이거 경우가 있는데 일단 점검을 한번 해보고 도저히 이도 저도 안 되겠으면 이거라도 교체를 뭐 해보는 방법도 있다. 어떤 충분한 고객님과의 대화를 해야 되겠지만 추측 정비 뭐 상황에 따라 가능 뭐 해야 되는 상황도 있고요. 뭐 진단을 해야 되는 상황도 있고 당연하죠. 근데 뭐 그렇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고요. 자, 보시고 또 이거를 이렇게 하지 않는 집에는 뭐 실력이 없다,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좀 아닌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자, 판단은 뭐 보시는 분이 하시는 거지만 뭐 저는 이렇게 합니다. 뭐 다른 분들은 더 기술이 좋아서 더 잘하실 수도 있고 저보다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그러면 보시고 뭐 정비하실 때 이런 데이터 값이라든지 이런 거 보고 참고하시면 되고요. 또 제가 모르는 거 틀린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서로 윈윈할 수 있는, 예, 그런 부분, 예. 간단하죠. 이거 뭐 못 잡듯이 쑥 뽑아 빼고 쑥 넣고 그냥 조개해주고 끝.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